것을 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식만이 존재하고 공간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관을 하는 거예요. 자, 의식만이 있어요. 자, 그런데 나의 공간에 대한 의식은 대상 없이 공간에 대한 의식이 생겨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대상이 사라지면 공간에 대한 의식도 사라지게 되죠. 그러면은 대상, 공간도 없고 공간에 대한 의식도 사라졌으면 그러면은 그걸 뭐라 그래요? 아낀짜나따나 아무것도 없어. 주관과 객관이 없는 상태. 그래서 주관과 객관이 없는 상태에 마음 하나만 남고 앞에 공간과 의식으로 인한 번뇌들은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그런 생각, 그 이후는 내가 설명을 하지 않을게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러한 과정으로 마음을 삼매에 들게 하고 마음을 번뇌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그런 수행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삼매는 무엇이냐면 여러 가지 번거로운 대상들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나가는, 그리고 더 협소한 대상에 대해서 집중을 해서 차근차근 버리는 거예요. 물론 만약에 현대인들은 한꺼번에 버리려고 할 거예요. 그러나 한꺼번에 버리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 한꺼번에 다 일어나. 이렇게 순서대로 버리는 것을 누가 가르쳐줬다고요? 바로 이제 부처님께서 소공경이라고 하는 경전에서 가르쳐줬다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하고 질문 이제 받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복장이 불량한데 뒤에서 그래도 편안하게 강의 잘 들으라고 이렇게 허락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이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제 오늘 강의를 이렇게 듣다 보니까 굉장히 체계적이고 초기 불교가 과학적이라는 것을 좀 새삼 느낄 수 있었는데, 제가 이제 여기 강의 오면서 <clears throat> 가사도 챙기고, 어쨌든 2박 3일 동안 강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잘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